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 팔 싱글 대회 일 위 번역입니다. 대회 일 위 대쓰여너 대면 파티 렌탈 아이디. 제작자는 메로님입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합니다. 이 파티의 중심은 대쓰여너입니다. 대면이나 사이클로 선출한 앞에 두 마리로 양념한 후 스카프 대쓰여너가 마지막 에이스로서 sweep하는 게 기본 컨셉입니다. 이 파티는 기본 대면 파티지만 대면과 사이클 양쪽 선출이 가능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왼쪽이 대면, 오른쪽이 사이클 멤버들입니다. 날치머는 개별 파티에 따로 설명드릴 건데 위에 있는 두 마리로 양념하고 아래에 있는 한 마리로 마무리하는 투 플러스 원 구성입니다. 제작자가 우승한 제삼 회 토키와타리는 지난 칠월 십오일 오사카에서 개최된 오프라인 싱글 대회이며 레귤레이션D 룰이었고 참가자는 백 명 규모였습니다. 그중 일 위에 입상한 파티가 이 렌탈팀입니다. 개척하기 다투곰 샘플. 풀묶기로 S를, 칼춤으로 A를 올릴 수 있는 최속 다투곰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대면 파츠 세 마리 중 첫 번째고요. 선봉으로 사용합니다. 첫 턴에 바로 물 테라스탈을 쓰는 경우가 많고 이 덕에 상대 물라오스를 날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선봉에서 테라스탈을 쓰는 포켓몬은 대면에서는 유리해지지만 상대가 사이클 돌리기 시작하면 허탕을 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다투곰은 칼춤으로 크레세리아, 딩루, 로토무 등의 마기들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하품 전개도 무효할 수 있고요. 용춤 망나뇽에 불리한 어서러셔도 물테라 다투곰은 여유롭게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A는 칼춤 후 근성객기로 이육이 일칠삼 딩루, 에이치비 극보정 크레세리아, 철테라한 에이치 이오이 워시로토무, 에이치 이오이 핫삼에 철테라한 각종 우라오스까지 타입을 무시하고 전부 확정 한방이라고 합니다. S는 개척 한번으로 최속 백 쪽을 추월할 수 있습니다. 칼춤 악라오스 샘플. 기띠 플러스 기습으로 대면 성능을 확보하고 칼춤으로 붕괴 성능도 가진 악라오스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대면 파츠 세 마리 중 두 번째고요. 높은 대면 성능을 기반으로 대쓰여너가 활약하기 쉽도록 상대를 정리합니다. 물라오스는 물테라스탈 등으로 대치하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 악라오스로 허를 찔러서 대면을 제압 가능하다고 합니다. 칼춤은 준저속 사이클이 보이면 사용하고요. 즉 다투곰처럼 대면과 사이클 양쪽 모두 상대할 수 있습니다. 스위퍼 대쓰여너 샘플. 스카프를 단 스위프 대쓰여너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대면 파츠 세 마리 중 세 번째고요. 후반부 에이스로 사용합니다. 고스트 플러스 물타입인 덕에 기술들의 관통력이 뛰어나며 앞 두 마리가 쓰러진 후의 성묘 위력은 백오십이죠. 웨이브 태클과 함께 소유 기술들의 위력도 높습니다. 현재 랭배 사용률은 높지 않지만 우수한 물리 attacker라고 합니다. 제작자는 데스연의 스카프를 섞어서 이 파티를 짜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테라스탈이 전혀 필요없는 attacker면서 반경의 악 테라스탈이 적기 때문에 상대 타입 변화도 개의치 않습니다. 유명하지 않은 히스이 출신이라 선출화면에서 상대에게 현실 pressure를 줄 수도 있다고 하네요. 도깨비불 플러스 스텔스록 히드런 샘플. 보조기 두 개와 공격기 두 개로 망나뇽과 함께 쓰는 사이클용 히드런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사이클 파츠 두 마리 중 첫 번째고요. 선봉으로 씁니다. 물테라 다투곰은 상대 안경 날치모의 페어리 테라스탈 문포스에 취약하며 테라스탈을 남긴 파오젠에게 불리함으로 솔루션으로 이 히드런을 채용했습니다. 히드런의 존재만으로 뇌절 문포스 사용을 막을 수 있고 에이치피 베이스로 노력치를 투자하고 도깨비불도 넣어서 파오젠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락으로 망나뇽과 뺑뺑이를 돌릴 때 사이클 어드를 벌 수 있으며 도깨비불로 망나뇽과 날치모의 기점도 만들 수 있습니다.
날쉬용춤 망나뇽 샘플. 템플릿이지만 히드런과 궁합이 좋은 용춤 먹방 망나뇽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사이클 파츠 두 마리 중 두 번째고요. 히드런과 세트로 씁니다. 히드런과 타입을 보완하며 스락 속에서 사이클을 돌릴 수 있고 기점이 마련된 후 용춤을 써서 스위프도 가능합니다. 환경에 고스트 테라스탈이 적어서 신속 사용도 편해졌다고 하네요. 사이클 속에서 공격하는 턴에도 자동 회복이 가능한 먹밥을 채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역산한 결과 노력치는 사가 실종이 되었습니다. 단수니까 뒤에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교 명상 날치머 샘플. 화력은 명상으로 S는 부회로 올리는 날치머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앞 두 마리를 다투곰 플러스 악나로 골랐건 히드런 플러스 망나뇽으로 골랐건 간에 후반부 에이스는 대쓰여너와 이 날치머 중 선택하게 됩니다. 이 파티에 물리 attacker들이 많기에 특수 attacker로 채용하였고 sweep 성능이 뛰어나며 상대 망나뇽 보따리에게 유리합니다. 에이스 성능을 높이기 위해 페어리 테라스탈을 사용하였습니다. 선출 방법은 선봉 다투곰 플러스 악라오스 플러스 대쓰여너나 날치머의 대면 선출이 기본이고요. 다투곰으로 첫턴 테라스탈을 써서 상대 선봉을 제압하고 악라오스가 대면으로 다음 상대를 쓰러뜨리거나 사이클을 붕괴시킵니다. 마지막은 스카프 대쓰여너나 부의 날치머가 sweep하면 끝입니다. 사이클 선출 방법은 선봉 히드런 플러스 망나뇽 플러스 대쓰여너나 날치머입니다. 히든 망나로 사이클을 돌린 후 스위퍼로 마무리합시다. 붕괴 선출 방법은 선봉 히드런 플러스 날치머 플러스 망나뇽이나 악라오스입니다. 스텔스록이나 도깨비불로 시작해서 명상 플러스 칼춤이나 용춤 에이스들을 활약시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